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기 전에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의 축복입니까? 이렇게 축복할 수 있다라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광야를 보내고 40년간의 세월을 지내면서 이런 일 저런 일 겪기도 했지만 더 그에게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대표적으로 그 원망의 상징으로서 모세를 무시하거나 경멸하였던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또한 평상시에도 좋지 않은 환경인 광야를 인도해야 되는, 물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였지만 그런 백성들을 이곳저곳으로 인도해야 되는, 우리 목표는 저기다, 저쪽으로 쭉 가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갈 길을, 갈 바를 모르지만 이끄시는 대로 가고 멈추게 하시면 멈추는 그러한 세월을 40년간 보낸다는 것은 솔직히 쉬운 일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원망할 만합니다. 백성들이 들고 일어날 만합니다. 도대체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는 거냐? 구체적인 계획을 알려달라. 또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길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 안에는 우리로 살아가게끔 하는 것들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는 구체적인 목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 달 수고하면 이러한 것들이 있고 또한 1년 동안 애쓰면 저러한 것을 이룰 수 있고 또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느 것을 목표로 삼아야 될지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고 또한 힘을 낼 수 있고 어려운 상황에서 견뎌내는 것이고, 그리고 매일은 아니더라도 자주 그러한 목표가 이루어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그것들이 이루어짐을 통해서 내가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것이 인간 사람들입니다. 근데 광야에서 생활은 그렇지가 않았다라는 것이죠. 언제 떠나야 될지, 언제까지 머물러야 될지, 이 떠남은 어디를 향해서 가는 것인지, 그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되는 대로 움직여야 되는 상황들, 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도대체 이 생활은 언제 끝나는 것이냐가 쌓이다 쌓여서 폭발하게 되는 것이고 거역하게 되는 것이고 모세를 치려하는 것들이 하루 이틀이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히 악하다가 아닙니다. 우리도 그 상황에 처하면 그보다 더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모세가 드디어 끝을 맞이하게 되고 가나안 땅에 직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미래를 놓고 축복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이 드디어 허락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축복이 모세가 권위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했다라는 그러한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특별히 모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강조하는 점이 있습니다. 우리 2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절부터 4절입니다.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하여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아멘. 특별히 모세는 세 산을 이야기합니다. 시내산, 또한 세일산, 바란산, 이 세 개의 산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일종의 이 당시 산은 지켜주고 있는 것을 상징하는 자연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예루살렘도 산 위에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겹겹의 산들이 둘러싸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시내산에서부터 해서 세일산, 바란산까지 이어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가는 곳곳마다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무엇으로 지켜주시고 무엇으로 보호해 주셨는가? 오른손에 불 같은 것, 불, 또한 주의 말씀, 율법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셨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결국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잊지 말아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어떠한 상황을 펼쳐가면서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것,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바로 그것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봐라. 우리가 갈 거를 알았느냐? 어디서 머물러야 될지 어떻게 알았느냐? 그저 우리는 여호와께서 이끄시는 대로 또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으로 광야를 지내지 않았느냐라는 것이죠. 언제까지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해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황들이지만, 앞에 어떤 일들이 있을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지만, 이 일이 언제까지 지속돼야 될지 전혀 모르는 상황이지만, 그들이 지금까지 여기까지 왔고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 모든 상황들, 결국에는 뭐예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함께 해주셨고 우리는 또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발버둥 쳐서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느냐. 그렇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단 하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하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그게 지금까지 받은 광야에서의 훈련이고 또한 너희가 앞으로 가나안에서 살아갈 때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그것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솔직히 할 말 왜 없겠습니까? 가나안의 요단을 어떻게 건너가야 될지, 가나안 땅에 여러 민족들인데 그 민족은 어떠한 민족인지, 또한 이 민족들을 어디서부터 점령해야 될지, 그 점령지는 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은 계획, 바라는 바들이 있을 거고 또한 계획해야 될 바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모세는 그런 말 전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대로 행하라는 것이죠. 너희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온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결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셨다. 그러면 너희들이 붙들 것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를 즐거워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 그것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계획들이 있습니다. 바램들이 있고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다가오는 시련 앞에서 어떻게 되겠느냐고, 또한 좋은 일 앞에서도 어떻게 되겠느냐고, 내 나머지 인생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세상은 이런 일들이 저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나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답변은 한결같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들으라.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하라. 왜인지 아십니까? 잘 아시지 않습니까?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헤매지 말아야 될 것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오직 하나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또한 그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를 매일매일 소중히 해야 된다라는 것. 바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모이는 것이고, 또한 주님께 기도드리는 것이고, 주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주야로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스라엘 각 지파를 축복합니다. 여러 지파의 축복이 있지만 그중에 우리는 특별히 레위 지파의 축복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레위 지파의 축복입니다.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8절부터 11절입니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들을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이스라엘 12지파에 대한 축복 가운데 레위 지파가 왜 우리가 오늘 살펴봐야 되냐면, 원래 야곱이 그의 자녀들을 축복했지 않습니까? 12 자녀들을. 그 자녀들을 축복할 때 야곱은 레위를 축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비록 레위가 자신의 아들이지만 그의 형 시므온과 함께 세겜 사람들에게 잔인하게 보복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족들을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게 했으므로 도리어 레위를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에 의해서 레위는 축복을 받는 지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가 저주받을 자녀의 지파에서 축복의 지파로 바뀌게 된 것은 여호와의 말씀 앞에 응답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간 사이에 일어났던 금송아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는 이들에 대해 심판을 명령했을 때 적극적으로 그 말씀에 응답한 사람이 바로 레위 지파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8절과 9절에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들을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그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라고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모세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정확히 말하자면 하나님으로 앞에서부터 회복된 것이지요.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회복을 바랍니다. 많은 시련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죄악 가운데 있는 가운데 우리는 진정한 회복을 바라고 있습니다. 무엇이 회복되기를 원합니까? 어떻게 회복되어야 될 것 같습니까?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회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씀 앞에 서는 것이고 말씀에 따르는 것이고 듣고 따르고 행하는 것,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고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축복의 자녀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진리이고 명쾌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되지 못하고 다른 것을 붙들고 그것이 회복되어야 된다라고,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을까를 이런저런 소리 들어가면서 찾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왜냐하면 회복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이 진짜이기 때문이고 그래야지만 제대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분명한 새김이 되길, 내 영혼의 새김이 되기를 바라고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고 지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을 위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이 무엇이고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일도 있어야 되고 저런 상황도 있어야 되고 저런 계획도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그것이 진짜로 옳은 계획인지 맞는 생각인지 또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정한 회복인지 우리로 하여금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살아갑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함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직 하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는 것, 바로 그 하나임을 모세를 통해 알려주시고 성경을 통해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사오니 우리가 명심하게 해주시고 이 진리를 놓치지 말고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